시민의 의견이 제도와 정책이 되는 열린 의정을 구현하고 있는 제9대 논산시의회의 전반기 의정활동. 그 2년간의 발자취를 돌아봅니다. 논산 시민의 큰 기대와 희망 속에 지난 2022년 7월 1일 제9대 논산시의회가 개원했습니다. 제9대 전반기 논산시의회는 서원의장과 이상구 부의장, 서승필 의회운영위원장, 민병춘 행정자치위원장, 김남충 산업건설위원장 등을 필두로 소통의정과 열린의정 구현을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시민에게 신뢰받는 일하는 의회. 지난 2년 동안 논산시의회는 정례회 4회, 임시회 21회 등 총 193일간의 회기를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조례안 266건, 예산 결산 승인 24건, 기타 일반 안건 179건 등 총 469건의 안건을 심의하고 의결하였습니다. 의원 발의 조례는 98건으로 시민의 행복과 복지 증진을 위해 의원 모두가 소신 있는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행정을 견제하고 투명하게 감시하는 시민의 대변인. 시정질문 4건, 5분 자유발언 9건 등을 통하여 논산시정에 대하여 다양한 발전 방향과 대안을 제시하였으며 2건의 결의안을 채택하여 시민의 대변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였습니다. 또한 시정운영 전반에 대해 면밀히 검토하기 위해 2차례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하고 총 509건에 대하여 시정조치를 요구하는 등 의회 고유의 기능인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충실히 실행했습니다. 열린 의정, 소통하는 의회. 보다 가까이에서 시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해온 논산시 의회. 시민의 의견이 제도와 정책이 되는 의정 구현이라는 전반기 논산시의회 슬로건에 맞추어 현장의정, 경청의정을 실현하기 위해 역대 논산시의회 최초로 찾아가는 소통의회를 실시하여 15개 읍면동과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지역민들과 더 가깝고 더 친밀하게 소통하며 생활 밀착형 열린 의정 활동을 펼쳤습니다. 또한 각계각층의 시민과 간담회 등 의견 교류의 장을 수시로 마련하여 논산시 발전을 위한 의견을 나누며 의정 운영의 방향기로 삼았습니다. 연구와 학습으로 성장하는 의회.
전반기 논산시의회는 총 6개의 연구단체를 구성하여 정책연구 및 개발에 힘써왔으며 의원 역량 강화와 기본 소양 함양을 위해 다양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제9대 논산시의회는 지난 2년간 살기 좋은 논산을 만들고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시민 여러분과 함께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남은 2년도 오직 논산 시민을 위해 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논산시의 행복하고 활기찬 내일을 만들어갈 논산시의회. 남은 의정활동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